이번에 파밍할 것은 카타나, 황금 갑옷, 황금 가면, 권총입니다. 준비물은 VIP keycard입니다. 선수 입장. 계단으로 내려가 keycard를 찍고 들어갑니다. 한층 내려가면 노란 문이 나옵니다. 스토리 영상 진행 후 나오는 첫 번째 방에는 권총이 있습니다. 다음 방엔 3D 프린터와 골프채가 있습니다. 방을 나와 우측으로 가면 계단이 있는데 레벨 2라고 적힌 이곳에 카타나와 황금 갑옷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을 들어가면 카타나가 있습니다. 방을 나와 세 번째 방으로 가면 소파 위에 황금 갑옷이 있습니다. 방을 나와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복도가 나오는데 복도 끝 왼쪽 방 시체 위에 황금 가면이 있습니다. 방을 나와 keycard를 찍고 나가면 동굴 출구입니다.